마이클 포트너라는 사람이 미국인을 대상으로 해서 표본 조사를 한 자료가 있습니다. 그 자료에 따르면 우리 인생을 칠십 년 정도로 잡고 우리가 칠십 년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잠을 자는데 이십삼 년을 보내고, 그다음에 직장에서 일을 하고 공부하는데 이십 년을 보내고, 쉬면서 즐기는데 칠 년을 보내고, 먹고 마시는데 육 년을 보내고, 줄을 서거나 신호등을 기다리는데 오 년, 약속한 사람을 기다리는데 삼 년, 남자의 경우에는 물건을 찾는데 삼 년 반, 여자의 경우에는 집안일을 하는데 삼 년 반, 전화기를 붙들고 일 년을 보낸다고 합니다. 자, 그 자료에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보내는 시간이 나와 있어요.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칠십 년을 산다고 가정을 해볼, 해봤을 때 우리는 과연, 미국 사람들은 과연 어느 정도의 시간을 예배를 드리는데 보내고 있을까요? 어느 정도의 시간? 칠십 년으로 잡고 예배 드리는데 평균 일 년 반입니다. 일 년 반. 일 년 반. 물론 이제 미국인을 대상으로 했으니까 우리나라는 뭐 새벽 기도도 드리고 예배를 더 많이 드린다 할지라도 거의 비슷할 겁니다. 큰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 칠십 년을 살면서 예배 드리는 데 사용되는 시간이 고작 일 년 반입니다. 일 년 반. 물건 찾는 시간보다, 집안일을 하는 시간보다 훨씬 적고 친구랑 수다 떠는 시간하고 거의 비슷해요. 무조건 예배 시간이 길어야 된다, 예배를 많이 드려야 된다, 그런 의미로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단 한 번의 예배를 드리더라도 예배의 본질과 목적에 맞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죠. 많이 드리면 좋지만. 그래서 오늘 이 예배 시간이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는 겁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조는 사람은 일 년 반에서 또 줄어들잖아요. 졸면 안 돼요. 졸면 안 돼요. 조시는 분은 제가 못 봤지만. 예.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예배. 오늘은 예배에 관한 말씀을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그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이 유월절의 은혜와 홍해를 건너는 엄청난 기적을 통해서 바로 왕의 손에서 벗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벗어나서 광야로 나왔지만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는요, 애굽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조금만 광야에서 힘들고 불편한 일이 생기면 괜히 우리를 애굽에서 불러내가지고 이 고생을 시키느냐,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자. 지도자 모세와 하나님에 대한 불평과 불만을 드러내놓고 아예 공공연하게 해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몸에는요, 몸, 몸은 애굽을 벗어나서 광야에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애굽이 자리하고, 자리 잡고 있었던 거죠. 그들이 애굽에서 종으로 살았던 기간이 무려 사백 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이해도 되기도 합니다. 아이고, 사백 년이나 살았는데 그게 뼛속 깊이 들어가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출애굽시킨 이유와 목적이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하는데 그들의 그 마음속에 여전히 애굽이 자리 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여보내시기 전에 그들의 그 의식 속에 여전히 자리 잡고 있는 그 애굽을 제하셔야만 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출애굽기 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실제적으로 애굽에서 떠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고, 이십 장부터는 그들의 그 마음속에 자리 잡은 애굽을 떠나는 영적인 출애굽의 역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주시고 이어서 제사장 나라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법 가운데서도 가장 기초에 해당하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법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법은요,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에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법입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예배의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모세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래는 이제 직접 말씀하시고 싶었잖아요. 구 장에 보면 그렇게 직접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백성들이 무서워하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서 더 이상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직접 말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중보자 모세를 세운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계신 흑암 가까이로 다가갔습니다. 이제 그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보세요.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는 내가 하늘에서부터 너희에게 하는 말을 너희 스스로 봤다는 겁니다. 그 너희 스스로 봤다. 내가 하는 말을 봤다. 그걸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그냥 들은 것만이 아니라 지금 이 모든 흑암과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그 연기까지도 이 모든 것들을 보고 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제사, 즉 예배에 대한 이 말씀을, 즉 제사나 예배에 대한 교훈으로 주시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예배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것이 예배이기 때문입니다.
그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지? 그러면 너희는 예배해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말씀을 하실까요? 시내산에처럼 직접 말씀하실까? 아니면 모세와 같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실까? 저와 여러분은요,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걸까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오늘날은 직접 계시의 시대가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경 안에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하시고 피할 수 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다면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참된 예배자로 앉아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근거로 오늘 이 수요 예배에 나오셨습니까? 또 이 예배의 자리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까? 근본적으로 예배는요, 어디서 시작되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모든 예배의 시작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한 백성들이 하나님께 할 수 있는 최고의 반응이 바로 예배인 겁니다. 로저스 커슨이라고 하는 영국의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었어요. 하나님은 어떤 신학에, 어떤 신학에 의해서 정의되는 것보다 예배 행위에, 행위에서 훨씬 더 명확하게 정의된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아, 나는 하나님이 이러이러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이런 이런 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로 하나님을 정의하는 것보다 실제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태도와 그 모습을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어떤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지가 확실하게 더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는다는 거죠. 나는 이런 하나님을 믿어요라고 백 번 말하는 것보다 그 사람이 자기 자신이 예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여주는지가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람의 신앙을 더 잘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만큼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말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을 때 무엇인가를 기뻐하도록 창조된 존재입니다. 우리는요, 기뻐할 대상이 필요한 존재라는 거죠. 기뻐할 대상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을 통해서도 기쁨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은 살아갈 희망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쁨의 대상이 물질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자신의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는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기쁨의 대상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그 사람의 예배의 대상이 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무언가 다른 것을 기뻐하고 있고 무언가 다른 것을 예배하고 있는 것이다. 오늘 이 자리에 하고 있는, 이 예배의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은요, 무엇을 가장 기뻐하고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가장 기뻐하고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을 보세요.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 이십이 절 말씀과 연결되어서 너희가 나를 보았고 그래서 내가 누군지 알았으니까 이제 너희는 이렇게 예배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나를 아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아니까 이렇게 이렇게 예배드리면 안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들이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금이나 은 따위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나의 형상을 만들어서 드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거짓 신을 예배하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달라야 한다는 거죠. 이 사실을 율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시고 또 선지자들이 지적하고 또 지적하는 내용 아닙니까, 여러분? 당시 이방인들, 특히 이 가나안 종교는요, 그들의 제사의식 속에 집단적인 성행위가 포함되어 있을 만큼 음란했고 수많은 현란한 장식들과 요란한 그런 신상들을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멀리 찾지 않아도 되죠. 어? 우리나라에서 흔히 하고 있는 그 굿, 그죠? 무당이 굿하는 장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현란하고 요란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또 전국의 절과 사찰에 가면 세워져 있는 그 수많은 신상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인이 예배하는 방식으로 나를 예배할 생각조차 하지 말라고 지금 경고하는 거죠. 철저하게 하나님께서는요, 그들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식을 구별하고 구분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참된 예배의 본질, 첫 번째는요, 예배의 대상이 누구신지를 알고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할 때 우리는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가치를 인정하는 만큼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가치를 어떻게 알게 됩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성경을 통해서 성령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그리고 그 사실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맛보아 아는 그 은혜가 있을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리는 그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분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 동원교회를 알고 한상철 목사를 알고 성경에 대한 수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본질적으로 예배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겁니다. 제 이름조차 몰라도 됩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내가 지금 누구를 예배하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될 참된 예배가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죽은 우상이 아니라 우상과 본질적으로 다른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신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만든 신상이 누구를 위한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그렇죠? 이방인들이 드리는 제사는 왜 그렇게 여러분 자극적이고 그 우상도 많고 요란하고 현란한 걸까요? 왜 눈에 보이는 그런 형상들이 그들에게 그렇게 많이 필요한 걸까요? 여러분, 왜 그렇겠습니까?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는 것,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인데 그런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에 의존해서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이 말씀을 살짝 바꿔보면 결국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기도할 수 없고, 믿음이 없이는 말씀을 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결국 믿음이 없는 사람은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존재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믿음의 실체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 보이지 않지만 살아 역사하신다는 것과 그분을 찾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으로 그분을 찾는 자들, 그분을 예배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냥 멀찍이 우리 삶 속에서 한 발 떨어져서 이놈들 잘하고 있나 관전하고 계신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배드리는 그 하나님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고 우리 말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거하시고 우리의 찬양 가운데 거하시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예배할 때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도 상급으로 응답하시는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참된 예배의 본질 두 번째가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 제가 읽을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아멘. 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는 것은요, 오늘날 우리의 예배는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그 사실에 근거를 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자로 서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기뻐하실 수 있는 그 어떤 근거도 없습니다. 여러분을 뭘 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들 보면 예배드리는 자세만 봐도 기쁨이 터져 나올 것 같지만 사실 본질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기뻐할 만한 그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우리가 예배자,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합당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삼아주시는 겁니다. 그렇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제사를 드릴 제단을 쌓는데 지금 제단을 어떻게 쌓으라고 말씀하십니까? 토단으로 쌓으라고 이야기해요. 토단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토단은요, 말 그대로 흙을, 흙으로 만든 단입니다. 흙을 뭉쳐서 뭐 높은 단을 쌓으라 그 말도 아닌 거예요. 흙을 긁어 모아서 대충 이렇게 두드려서 만든 그곳에서 나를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초라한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그러면서 돌로 단을 쌓으면, 쌓으려면 이십오 절 보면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쏘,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다듬은 돌로 쌓지 말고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다고까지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 왜 하나님이 참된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토단을 말씀하시고 정을 사용하지 않는 다듬지 않은 돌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사실 지금 하나님 정도 되시는 분이시면 우리들에게 아, 너희들은 나를 예배하려면 흙 따위로는 쌓은, 흙 따위로 쌓은 제단에서는 예배를 드릴 생각조차도 하지 마라. 또 돌로 단을 쌓으려면 적어도 너희들이 애굽 바로 왕을 위해서 쌓았던 그 피라미드보다 더 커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발 좀 멋지고 화려한 제단 쌓아가지고 나에게 예배를 드려도 된다, 드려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그렇게 요구하실 수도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 거죠. 여러분, 토단을 쌓기 위해서는 어떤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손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금방 쌓을 수 있는 것이 토단입니다. 우리 동현이도 쌓으라고 하면 쌓을 겁니다. 그 토단은.
그리고 돌단을 쌓을 때도 돌을 반듯반듯하게 깎아서 멋지게 만들지 말고 그냥 너희 주변에 있는 그 돌 가지고 그대로 그냥 쌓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 돌단도 쌓으려면요, 어떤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라도 쌓을 수 있는 게 돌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너희들의 힘으로, 너희들의 능력으로, 너희들의 재주로 단을 아름답게 멋있게 만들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우리의 재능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우리의 힘이나 그런 것들에 의해서가 아니라 본질적으로 능력도 없고 재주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은혜의 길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릴 돈 한 푼 없는 사람을 위해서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고, 하나님께 바칠 수 있는 재능도 없고 정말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냥 토단 쌓고 돌로 쌓으려거든 다듬지 않은 돌로 쌓아서 드리면 된다. 누구라도 단을 쌓을 수 있다는 거죠. 대단한 힘이 없어도 재주가 없어도 누구라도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 예배의 대상에 대한 정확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참된 예배는요, 어떤 능력이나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의 있는 그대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필요할 뿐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멋지고 화려한 제단에서 드리는 예배만 받으신다면 초대형 교회의 예배만 받으시고 그들의 그 예배만 기뻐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분명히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휴가 때 사역자로서 처음으로 이제 주일날을 끼고 휴가를 받아봤습니다. 어, 사역자로서 정말 소원이었습니다. 주일날, 그러니까 예배를 안 드린다는 개념이 아니에요. 그 주일날 다른 교회가 예배가 어떻게 드려지는지 그 현장을 경험하려면 거기서 보고 은혜를 받고 또 내가 거기서 어떤 것을 느끼려면 그것을 경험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역자는 주일날 이렇게 잘 끼어서 쉴 수가 없거든요. 그런 은혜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번 휴가 때 주일 예배를 이제 드리, 드리, 다른 교회에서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주일 예배를 어디서 드릴까 하다가 제 신학교 동기가 약 팔 개월 전에 대구 어느 지역, 모 지역에서 개척한 교회가 있어요. 동기라고 해도 이제 한참 어리지만 원우회 활동도 같이 해서 정말 이렇게 가깝게 지냈던 동기라서 그 교회에서 함께 주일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팔 개월 전에 개척한 지하 개척교회입니다. 자, 대충 상상이 가시죠? 내부는 이제 새로 인테리어를 했으니까 깔끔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대형 스크린이나 방송은 꿈에도 꿀 수 없고 반주자가 없어서 목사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있더라고요. 예배를 드리는 인원도 저하고 사모 포함해서 아홉 명이 드렸는데, 오, 아홉 명, 개척교회 아홉 명, 팔 개월 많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여러분, 목사 사모하고 그 목사 사모 그리고 애들 둘 빼고 저하고 서연 사모 빼고 잠깐 다니러 온 성도 빼면요, 순, 순수하게 전도된 성도는요 할머니 성도 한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비록 피아노 반주도 없고 멋진 스크린도 아름다운 찬양대도 성도도 모든 것이 부족한 그 어떤 화려함도 없는 주일 예배였지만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너희들이 주일날 드렸던 그 예배 내가 기쁘게 받았고 내가 그 자리에 함께 했으며 내 이름으로 기념한 바로 그곳에서 그곳을 내가 복을 주리라. 하나님께서 복음 영광교회에 복을 주셨고 더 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예배의 본질 세 번째는요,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 드러날까 함이니라. 하체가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부정하고 불경한 일로 여겨졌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속옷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옷이라고 해봤자 이 한꺼풀 정도 두른 게 다였습니다. 그래서 초기 제단에서는 아예 층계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경사진 그런 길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사용되었고, 나중에 이 성막이나 성전이 지어졌을 때는 레위기 말씀에 보면 제사장으로부터 제사장에게 속바지를 입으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여러분, 속옷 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을 때 이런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나안의 제사가 얼마나 성적으로 음란한 것이 되어버렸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완전히 달라야 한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공공연하게 바알과 아세라가 아세라 그 신전에서 행해졌던 그 성적인 행위들, 그들과 완전히 구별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배를 드리는 제단을 흙으로 쌓고 다듬지 않는 돌을 쌓아서 제단 자체를 누구라도 쉽게 쌓을 수 있다고 해서, 누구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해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이방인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거룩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예배한다고 하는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전혀 구별되지 않는 그런 말과 행동과 생각을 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모순이 아닐까요? 그렇죠? 예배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본질은요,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런 예배의 형식이나 건물이 아니라 이방인과 구별되는 예배자 자신의 정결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 번째 참된 예배의 원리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는요, 피조물의 의무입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예배는요, 우리가 내키는 대로 우리 마음대로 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배의 내용과 형식을 정하실 권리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 원리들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요, 우리의 예배의 대상 되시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 하나님을 가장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참된 예배는 어떤 능력이나 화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에 있는 그대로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믿음이 필요할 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마지막 참된 예배자는요, 이방인과 구별되는 거룩하고 정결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하고 완전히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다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십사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이십사 절 하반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너희가 내게 정해준 그 원리대로 예배를 드리는 그 자리에 내가 찾아오겠다고 말씀하세요. 그렇게 찾아가서 찾아와서 너희에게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요, 제가 그냥 여러분들을 위로하려고 지어낸 제 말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친히 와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 가운데 그렇게 찾아오셔서 내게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함으로 그렇게 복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참된 예배자로 온전히 세워져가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